이번 시간은 네 가지 의미 덩어리 학습, 그 중에서도 명사에 대한 설명어, 즉 명사를 뒤에서 꾸며주는, 그 수식한다라고도 말하죠. 근데 우리는 그걸 명사 설명어다, 요거 수식어다, 꾸며준다, 요렇게 표현해도 괜찮아요. 자, 근데 이 명사 설명어가 독해를 위해서도 정말 정말 중요하지만 서술형을 쓰거나 영어의 문장, 특히나 문법 시험에서 또는 서술형에서 특히 영어 문장을 이해하는데 절대적으로 중요해요. 그래서 쌤이 이제 고등학생들 내신 대비나 뭐 이렇게 시험 준비시킬 때 가장 중요하게 이제 학습을 시키는 부분이 바로 명사에 대한 수식 구조를 판단하는 거. 서술형에서 그게 안 되면 문장을 써낼 수가 없단 말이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자, 의미 덩어리의 첫 번째 덩어리가 명사였고 또는 대명사. 자, 그럴 때 이 명사 뒤에서는 항상 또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 근데 요게 학년이 높아지고 고등학교 가면 시험으로 출제되는 또는 서술형으로 묻는 절대 다수의 문장들은 반드시 뒤에 명사에 대한 수식 구조가 나오게 됩니다. 왜? 모든 시험은 그걸 묻기 때문에. 그래서 이 뒤에 이제 명사를 꾸며주고 설명해주는 명사 설명어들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 요 명사 설명어들이 뒤에서 명사를 수식해주는, 설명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해석의 순서가 이렇게 가주면 돼요. 설명어를 먼저, 그 다음에 명사를 뒤에. 자, 그러면 이제부터 하나하나 이 명사 설명어들을 세밀하게 학습을 해볼 텐데, 자, 처음에 나오는 게, 이 처음이라는 게 중요하다는 우선순위가 아니에요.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건 관계 대명사예요. 관계 대명사. 근데 요 구조 개념이 이제 어, 우리 초급자들에게 약간 어려울 수도 있고, 그래서 요거는 다음 어, 그 파트에서 보기로 하고, 일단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만나는 게 전치사 플러스 명사. 자, 그러려면 첫 번째, 누가 전치사인지 알아야겠죠. 그리고 이 전치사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사용되는지, 이건 이제 학습을 해가면서 문장 안에서 전치사 하나가 뜻이 워낙 다양하게 쓰이니까 어, 그건 공부를 해가면서 익혀가는 거예요. 자, 그럼 보세요. 자, 여기 쓰는 모든 자료들은 중이나 중삼 교과서 또는 고일 또는 고일 교과서나 모의고사까지 폭이 넓게 문장들을 가져왔으니까 한번 보세요. 자, work은 일하다도 있지만 명사로는 일이나 작업이에요. 자, 지금은 작업인데 on 이 건물에 대한 작업이다. 그게 started 시작되었다라는 동사가 나오죠. 천팔백팔십삼 년에. 자, 그리고 접속사, 그리고 또 동사. 자, be going, going on 하면 계속되다입니다.
그래서 천팔백팔십삼 년이라는 아주 오래된 시간, 저 시간에 이제 그 건물에 대한 작업이 이렇게 해서 건물에 대한 작업이. 자, 근데 이제 요 구조에서 여러분이 알 수 있는 건 뭔가 하면 요 명사에 대한 설명어들은요, 이 명사는 지금 작업이라는 내용은 아주 일반적인 정보예요. 근데 뒤로 갈수록 어디에 대한 작업이다라고 구체적인 정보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구체적인 정보를 가지고서 우리가 시험에 필요한 정보를 파악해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의미 관계가 연결된다. 자, 그래서 오늘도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은 the ground 다음에 주어, 요게 이제 명사 주어 덩어리. 그 다음에 in some areas가 나오죠. 전치사 in에서부터 명사까지. 그래서 이 덩어리가 앞에 명사를 수식하는 구조. 그러면 일부 지역에 있는 땅은 is 동사, so dry 아주 건조해서, dry는 건조한 마른이죠. So that은 이제 아주 뭐뭐 해서 that 이하 하다. 그래서 아주 건조해서 어떤 식물도 can grow 자랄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자, 근데 이때도 이제 땅은 땅인데 또는 토양인데 땅인데 이제 구체적으로 그 이게 지금 아마 사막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일부 지역에 있는 그 땅들은 너무 건조해서 어떤 식물도 자랄 수가 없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a woman이라는 명사 뒤에 in a red dress 해서 자, 그래서 빨간 드레스를 입은 그죠? 여성이 돼. 한 여자가 was dancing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플라멩고라는 춤을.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래서 아주 아름다운 동작으로, 즉 아름다운 동작으로 플라멩고 춤을 추고 있었다. 어떤 사람이? 한 여자인데 어떤 여자? 빨간 드레스를 입은 여자가. 이렇게 수식 구조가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조가 이제 명사를 수식하는 형태로만 쓰는 건 아니죠. 이 명사를 수식하는 게 우리가 흔히 문장 분석에서는 명사 수식하는 형용사적인 수식어다. 근데 지금 같은 구조는 보면 아름다운 동작으로 춤을 추고 있었다. 동사를 수식하거나 문장 전체를 수식할 때는 얘네들이 부사적인 수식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형용사다라는 건 결국 명사를 수식하는 형태다. 이 두 가지를 구별하는 건 이제 다음 다른 자료에서 일단 하기로 하고, 자, 보세요. soil은 토양이 토양, 흙인데 in this desert 다른 데 있는 게 아니고 이 사막에 있는 흙이 토양이 be similar to는 뭐뭐와 유사한, 비슷한 이런 구문들은 꼭 암기를 해둡니다. 뭐하고 비슷한가 하면 the soil 토양과 흙과 비슷해요. 어디에 있는? on Mars 화성에 있는 토양과. 그래서 so, so는 접속사입니다. 부사절. 그래서 그들은 prepare for trips, 여행을 준비합니다. 어디로 가는 여행인가 하면 어, 우주로 가는 여행을 준비를 합니다. 했을 때도 우주로 가는 여행을 준비하고 있다. 그 사막의 토양이 이제 화성에 있는 토양과 거의 비슷해서 거기서 이제 어, 우리 우주 비행사들이 화성에 갔을 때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거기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 문장을 보면 하나의 플라스틱 병입니다. 우리 알고 있는 생수병 같은 거. 근데 이게 in the ceiling, 천장에 있는 병 하나가 can light up, light up은 불을 밝히는 겁니다. A whole room, 방 전체를, 한 방 전체를 불을 밝힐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이제 빈민가에서 어, 작은 물병을 가지고 플라스틱 병을 가지고 햇빛을 받아서 방 전체를 밝게 만드는 그런 내용. 그 다음에 전치사가 또 나오죠. Without using. 그래서 이 without은 뭐뭐 없이라는 뜻의 전치사기도 하고, 자, 그리고 요 구조는 꼭 기억해야죠. Without ing가 나올 때 뭐뭐 하지 않고서, 않은 채로. 그리고 고등학교 시험에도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떠한 electricity, 전기입니다. 어떠한 전기도 사용하지 않고서 방 전체를, 한 방 전체를 light up, 불을 밝힐 수가 있다. 밝게 할 수가 있다. 자, 이게 지금 중이 교과서인데 해석을 해낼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네 가지의 의미 덩어리들을 가지고. 그렇죠? 특히 지금은 이제 이 명사에 대한 설명어들, 수식하는 구조들을 어떻게 해석할 건지를 자꾸 이제 학습을 하고 그 여러분이 실력이 되도록 만들어 가면서 공부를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advance는 발전, 진보 이런 뜻입니다. 어디에서? In science and technology에서 과학과 기술의 발전. In은 어떤 분야에서예요. 어떤 분야. 그래서 기술과 과학 분야에서의 발전이 have caused가 동사죠. 많은 변화를, 동사 목적어 덩어리. 이게 많은 변화를 일으켰구나. 어디에 일으켰어요? In our lives. 우리의 삶에서 많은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So far는 지금까지. 자, 그 다음에 자, 그것은 way가 방법, 방식이에요. 그 다음에 of가 나오는데, 자, 요건 하나 기억합니다. 명사 뒤에 of ing라는 구조는 고등학교 교과서에도 아주 많이 나와요. 그러면 이때 of ing는 흔히 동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ing 하는 명사. 요 명사의 내용이 ing 이하의 내용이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방법인데 이 방법의 구체적인 내용이 뭔가 하면 식물을 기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게 같은 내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건 동격의 구조다. 명사를 수식한다라고 봐도 되지만, 그래서 식물을 기르는 식물을 기르는 다시 이게 이제 it's a way 동사가 나왔고요. way 다음에 of growing plants, 식물을 기르는 방법이다. without soil, 흙 없이. 우리가 식물을 기르려면 흙이 필요한데 이게 aquaponics라 그래서 이제 수중에서 식물을 재배하는 방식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그 다음에서는 be in charge of라는 구문을 기억합니다. 요건 이제 be 원래 in charge of가 어떤 일을 담당하다 또는 책임 맡다, 책임지다 이런 구문이에요. 그래서 내가 was in charge of 담당했습니다. 요때 charge는 이제 담당하는 임무인데 of ing 하는 요것도 동격의 구조가 돼요. 그래서 전체 신문을 editing 편집하는, 편집하다. 그래서 편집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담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쓰면 이게 be responsible for가 돼요. 담당하다, 책임지다. 이런 구문들은 꼭 암기를 해둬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중등 교과서에서 이렇게 숙어만 모아져 있는 어, 교과서 중등 그 단어 학습도 분명히 하겠지만 나올 때마다 정리해두고 그 단어 학습을 통해서는 복습이 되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 자, 그 다음은 고일 교과서의 내용인데 어렵지 않아요. 보세요. 그가 had는 갖고 있었다 동사입니다. 특별한 재능의 탤런트, 재능을. 자, 근데 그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오죠. 그래서 자, 그리고 이제 and라는 등위 접속사, 여기에 등위 접속사가 나오면 항상 앞뒤로 동일한 구조. 아, 그러면 for 뒤에 ing, ing 연결하는구나. 이렇게 보면 돼요. 이렇게 또 되겠지. 자, 그러면 어떤 재능을 갖고 있었는가 하면, 자, calm down, calm down. 차분해, 차분하게 만드는 거. 그래서 사람들을 차분하게 만들고, 그리고 bring out은 끄집어내는 겁니다. The best, 최선을, 최선을 끄집어내는 것. 어디에 있는 in them, 그들 안에 있는 최선. 즉, 요게 이제 동료 선수들에 대해서 이제 선수들이 경기 전에 흥분하면 안 되니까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그러면서 그들 안에 있는 최선의 능력을 밖으로 끄집어내도록 많은 거, 끄집어내도록 하는 특별한 재능을 갖고 있었다. 이 사람의 재능이 두 가지였던 거예요. 차분하게 만들고 그럼으로써 선수들의 능력치, 안에 있는 최선의 능력을 끄집어내도록 동기부여하고 격려하는. 그래서 이 구조들이 보면 길어 보이지만 보세요. 길어 보이지만 이제 문장 구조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네 가지 의미 덩어리들을 정확하게 적용하고 특히나 이제 명사에 대한 명사 설명어들의 어들을 구체적으로 적용해서 문장을 해석해 나가면 지금은 고일 교과서까지지만 이제는 고이, 고삼 그리고 특히 고등 모의고사까지 어렵지 않게 독해하는 실력을 어, 늘려갈 수 있다. 꼭 기억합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우리 명사 설명어의 첫 번째 부분 전치사 플러스 명사에 대한 학습 마치겠습니다.